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절대감사, 평생감사, 범사감사라는 제목으로 시편 136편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여인이 거리에서 핫도그를 팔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어린 3남매를 둔 과부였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남편을 잃고 생계를 위해서 거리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혹독한 추위 속에서 핫도그를 팔던 그녀에게 한 노신사가 와서 물었습니다. 아주머니, 핫도그 하나에 얼마입니까? 여인이 추위에 움츠러든 목을 펴고 대답했습니다. $1입니다. 그러자 그 노신사는 지갑에서 $1 한 장을 꺼내놓고는 그냥 가는 것이었습니다. 과부는 얼른 핫도그를 싸서 들고 신사를 불렀습니다. 손님, 핫도그를 가져가셔야죠. 이 여인의 말에 노신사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위가 좋지 않아서요. 먹은 셈 치겠습니다. 그리고는 잡으려는 과부를 뒤로하고 걸음을 재촉해 사라졌습니다. 여인은 참 이상한 사람도 다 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그 노신사가 또 와서 $1를 놓고는 그냥 가버렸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1를 놓고 그냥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1년이 다 지나고 거리에는 또다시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함박눈이 소복히 쌓이던 어느 날, 그날도 노신사는 어김없이 찾아와 빙그레 웃으며 $1를 놓고 갔습니다. 그때 황급히 따라 나오는 여인의 얼굴은 중대한 결심을 한 듯 상당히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총총걸음으로 다가간 여인은 수줍은 듯 그러나 분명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저 손님, 핫도그 값이 올랐습니다. 한 번의 선행은 받는 이로부터 감사의 인사를 받지만 같은 일이 계속되면 감사의 마음을 굳게 만들어 당연한 일로 여기게 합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거저 받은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하고 값없이 받은 은혜를 값싼 것으로 만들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가 은혜되게 감사하고 있습니까? 오늘 추수감사주일 은혜에 대한 우리의 감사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감사가 무엇인지 감사의 뜻을 함께 찾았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감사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감사의 사전적 의미는 느낄 감, 사례할 사, 그래서 보답하다, 갚고 싶은 마음, 또한 고마움을 나타내는 인사, 고맙게 여기는 마음을 뜻합니다. 저희가 감사하다는 표현과 자주 사용하는 고맙습니다, 고맙다라고 하는 표현은 감사하다와 같은 의미인데 차이가 있다면 고맙다는 순한글이고 형용사입니다. 근데 감사하다는 한자어로 형용사와 동사로 모두 사용되어집니다. 영어 사전은 이 감사, thank라는 것에 대해서 누군가가 행한 어떤 것에 대해서 고마움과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대해 성도들이 가지는 태도를 감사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감사는 히브리어로 야다라고 기록되어지는데 그 뜻은 고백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찬양하다, 감사하다의 의미로 사용되어지는데 이때의 그 대상, 그 목적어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뜻으로 주로 사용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응답하는 그 사람의 물심의 표현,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와 예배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시편 기자는 성전에 들어가는 것, 그것을 감사라고 표현했고 노래로 또 제물로 드리는 일, 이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로 표현했습니다. 신약에서는 이 감사가 헬라어로 유카리스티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는 대부분 하나님에 대해서 사용되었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신 것, 그것을 기록했고 감사의 중요성을 예수님께서 가르치기도 하셨습니다. 저희가 앞에 본 동영상, 나병 환자, 한센병 환자, 그 옛날 성경에는 문둥병 환자라고 기록했는데요. 그 환자 10명이 예수님께 왔는데 그들이 모두 치료를 받았는데 단 한 사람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다. 그러면서 그 감사의 중요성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유대인의 습관을 따라서 최후 만찬 때에 잔을 가지사 사례하여 감사하시며 떡과 잔을 베푸셨던 예수님. 그러면서 그 사례와 감사를 통한 새로운 의미를 전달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라는 말은 식사 전에 드리는 축복 기도나 성만찬의 용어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세기에는 유카리스티아라는 말이 성만찬 예식 전체를 가리키는 용어로도 통용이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그 감사는 모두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감사였습니다. 이런 구약과 신약의 그 의미들을 종합해 보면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 제사, 예배, 영광의 마음과 표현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는 절대 감사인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 조건 감사, 상대 감사가 대부분입니다. 어떤 도움과 호의에 대한 감정적 표현, 누군가가 나에게 도움을 주고 호의를 베풀며 배려해 주었을 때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받은 것에 대한 나의 감정적 표현, 그것을 저희는 감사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 감사할 것이 무엇인가, 감사의 제목과 감사의 거리를 찾을 때에 내 주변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감사합니다. 나의 처지와 형편보다 못한 사람을 보며 위안을 삼고 감사하다고 합니다. 내가 좀 더 가졌기에, 내가 좀 더 건강하기에, 내가 좀 더 평화롭고 안정적이어서 내가 더 나은 삶을 사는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의 감사는, 특히 예수님의 그 감사는 조건부이거나 상대적이거나 주변과 비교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향한 절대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런 절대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구에게 감사하라고 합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합니다. 무엇을 감사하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영원하심을 감사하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보통 우리는 어떻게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합니다. 우리를 건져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합니다. 병을 고쳐주시고 재물을 주시고 형통과 평안을 주셨기 때문에, 원수를 물리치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136편의 시편 기자는 주변에 곁눈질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그 영원하심을 찬양합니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하나님이 심판자이심을, 하나님이 구원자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감사하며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과 9절의 말씀 한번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로 9절 저와 함께 교독하십니다. 제가 먼저 4절을 읽겠습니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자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그분만으로 감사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우리와는 다른 절대 감사를 저희들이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되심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태초의 천지 창조가 지금 나에게 어떤 도움과 유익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오히려 태초에 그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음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왜 선악과를 만드셔가지고 아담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셨는가? 왜 뱀을 만드셔서 그 죄를 짓는 것을 돕게 하셨는가? 나처럼 똑똑하고 신실한 첫사람 아담을 만들지 않고 아담처럼 그러한 인간을 만드셔서 전 인류가 죄와 사망에 빠지게 하셨는가? 시편 기자가 감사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의 그 통치와 다스림이 나에게 어떠한 도움과 유익을 주는가?
하나님께서 해와 달로 낮과 밤을 주관하심을 감사하고 찬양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우리의 본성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도박장에 가면, 카지노에 가면 세 가지가 없다고 합니다. 바로 거울과 시계와 창문이 없다고 합니다. 돈에 눈이 멀어 탐욕스럽고 초췌한 자기를 보지 못하도록 거울이 없습니다. 먹을 시간, 잠자는 시간, 약속 시간을 챙기지 못하도록 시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해가 뜨고 지는 것을 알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창문이 없습니다. 인간의 탐욕을 부추기는 악의 기발한 지혜입니다. 인간은 본성상 해와 달의 그 운행에 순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욕심과 죄를 위해서 잠을 자지 않고 일을 하고 쾌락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해와 달을 주관하셔서 몸과 영혼이 쉬도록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쉴 필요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위해 친히 7일째 일곱째 날 쉬셨습니다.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하나님의 그 창조의 원리에 순종해야 함을, 그리고 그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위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과거의 이스라엘 역사를 상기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출애굽 때에 기적과 재앙을 일으키시고 홍해를 가르시며 군대를 멸하신 하나님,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며 바위에서 물을 터뜨리셔서 먹이신 그 하나님, 40여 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에 대적하는 왕들과 열방들을 물리치신 그 하나님, 그리고 결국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그 조상들의 그 은혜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자신이 겪지 않았지만 자기 민족이 지금에 이를 수 있도록 싸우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들어왔던 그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되새기며 앞으로도 그와 동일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그의 평생 감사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이 들리는 듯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각, 청각, 언어 삼중의 장애를 극복하고 작가와 교육자로 유명한 헬렌 켈러가 쓴 사흘만 볼 수 있다면, 3일만 볼 수 있다면 이라는 책에 있는 그러한 글입니다. 만약 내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유일한 소망 하나 있다고 하면 그것은 죽기 전에 꼭 3일 동안만 눈을 뜨고 보는 것이다. 만일 내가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면 나는 나의 눈을 뜨는 그 첫 순간 나를 이만큼 가르쳐주고 교육을 시켜준 나의 선생 설리반을 찾아가겠다. 지금까지 그의 특징과 얼굴 모습을 내 손끝으로 만져서 알던 그의 인자한 얼굴 그리고 아리따운 몸매 등을 몇 시간이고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그의 모습을 나의 마음속 깊이 간직해 두고 싶다. 다음엔 친구들을 찾아가고 그 다음엔 들로 산으로 산책을 가겠다. 바람에 나풀거리는 아름다운 나뭇잎 싹이들, 들에 피어있는 예쁜 꽃들과 풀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석양에 빛나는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싶다. 다음날 이른 새벽에는 먼동이 트는 웅장한 장면, 아침에는 메트로폴리탄에 있는 박물관, 오후에는 미술관, 그리고 저녁에는 보석과 같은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하루를 지내고 마지막 날에는 일찍 큰 길가에 나가 출근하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들, 아침에는 오페라 하우스, 오후엔 영화관에서 영화를 감상하고 싶다. 그러다 어느덧 저녁이 되면 나는 건물의 숲을 이루고 있는 도시 한복판으로 나와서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거리, 쇼윈도에 진열되어 있는 아름다운 상품들을 보면서 집에 돌아와 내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 나는 이 3일 동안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하여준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기도를 드리고 영원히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겠다. 기적이 아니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그래서 그 기적을 꿈꾸고 기도했던 헬렌 켈러는 죽는 날까지 기적을 바랬습니다. 하지만 바라던 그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고 기도했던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사하다고 기도하며 영원한 암흑을 맞이할 것이라고 헬렌 켈러는 고백했던 것입니다. 바로 평생 감사의 고백입니다.
시편 기자도 자신이 겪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회상하면서 그리고 남은 인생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하며 찬양했습니다. 과거의 조상들에게 나타나신 그 하나님, 그들을 도우시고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현재 지금 고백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며 앞으로 미래에도 동일하고 신실하게 나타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평생 감사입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라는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볼 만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가당키나 한 말입니까? 어떻게 항상, 어떻게 쉬지 않고, 어떻게 범사에 이렇게 할 수가 있냐는 말입니다. 그래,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니 주님의 명령이니 억지로라도 해야지. 입 다물고 해야지. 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하지만 시편 기자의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의 그 절대 감사와 평생 감사를 듣고 있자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그 말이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이 이렇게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이 특별하기 때문이 아니라고 성경은 그들도 우리와 성정이 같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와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알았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살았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아야 한다고, 믿어야 한다고, 그리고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일상의 그 평범한 기초 원리를 그리고 역사 속에 나타난 사실을 고백하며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바로 감사의 시작은 기초 원리와 사실에서부터입니다. 그 기초 원리와 사실을 발견하고 아는 것, 그것이 절대감사와 평생감사, 그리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시작점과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원자탄으로 불리는 고 손양원 목사님은 1948년 10월 19일 여수 순천 반란 사건으로 두 아들 동인과 동신을 모두 잃었습니다. 기독교인이라는 빌미로 안재선에 의해서 총살을 당했습니다. 반란 사건이 진압되고 아들들을 살해한 그 안재선이 잡혔다는 소식에 손양원 목사님께서는 저 영혼은 불쌍해서 어쩌나, 내 아들들은 죽어서 천국에 갔지만 안재선은 죽으면 지옥 갈 텐데 저 영혼이 불쌍해서 어떡하나를 외치면서 살인자 안재선 구명운동에 직접 나섰습니다. 그리고 결국 안재선을 양자 삼아서 살려내었습니다. 두 아들의 그 장례식 때에 손양원 목사님은 이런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양원 목사님의 10가지 감사의 기도입니다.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이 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허다히 많은 성도 중에 어찌 이런 보배를 주께 바치게 하셨는지요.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을 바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한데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일이요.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 믿다가 누워서 죽는 것도 큰 복인데 총살 순교를 당함이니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감사합니다. 일곱째, 전도하다 총살당한 내 아들, 기도하다가 동생 따라간 내 아들, 나의 자랑이요 나의 기쁨이니 감사합니다. 여덟째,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로 삼고자 하는 마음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홉째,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감사합니다. 열 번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의 순교의 뒤를 이어서 나도 살아가 죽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고 손양원 목사님의 감사는 너무나도 특별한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두 아들을 잃고 살인자를 용서하며 장례식에서 드린 이 감사는 가히 사랑의 원자탄이라 할 만한 그러한 감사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들을 면면히 잘 살펴보면 일상이, 목사님의 그 일상, 그 범사가 감사였음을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서는 부활과 영생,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감사인 것입니다. 평생에 감사를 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범사에 감사했기에 할 수 있는 위대한 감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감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남과 비교해서 좀 더 나은 부분이 있으면 감사하는 상대 감사, 일이 잘 되고 형통할 때만 하는 반짝 감사, 절기 때만 하는 일시 감사는 아닙니까? 바울의 경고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우리에게 감사가 줄었다면 우리는 말세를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더욱 정신을 바짝 차리고 감사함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그 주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전능자이시며 심판자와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께 절대 감사, 평생 감사, 범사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